우리 <laughs> 헬스코리아! 우리 김원정 씨께도 한 장 드렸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2달러.
아니, 그 귀한 걸 제가 두 번째예요.
네. 진짜요? 네.
아, 두 번째로.
아, 두 번째 받으셨어요.
<laughs>
아직 18장에 18장이 남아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헬스코리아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2달러에 담아주신 걸로.
<laughs> 네. 네. 아, 왜냐면 헬스코리아 이렇게 또 사랑을 드리잖아요.
네.
그러면 이 상징적인 거잖아요. 그 사랑이 헬스코리아를 통해서 또 막 쫙 우리 언니들 거기 가셔서.
네. 그쵸. 저희가 또 보답하죠.
네, 그래요.
네.
바로 우리 영자 언니께서 주신 거예요.
건강으로 보답합니다. 네. 아, 영자님 딱 저희가.
이게 돈이 얼마 아니고 빳빳한 새로운 이 2불짜리를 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셨을까.
그쵸.
그게 몸도 불편하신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헬스코리아 꼭 매장 오시면 저희가 영자님 이렇게 딱 적어놓고 저희가 또 영자님의 건강을 위한 그런 시간을 제공을 하겠습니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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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너무 좋아요. 영자 언니 듣고 계시죠? I love you, 영자.
네.
이제 진짜 건강이 정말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럼요.
그죠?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그러니까 뭐 돈도 명예도 필요 없다.
네. 다 이런 거예요. 그럼요. 네.
그게 굉장히 식상하고 여러분들이 다 아는 얘기고 뭐 그렇지만 이게 건강이 조금만 이상 신호가 오거나 우리가 몸에서 뭔가 신호가 오면 그땐 좀 늦은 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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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방을 하셔야 되는데 건강을 평소에는 소중함을 모르다가 이제 한 해 한 해 지나고 몸에 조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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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잃어봐요.
근데 그 잃기 전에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을 위한 그런 습관도 키우셔야 되고 건강을 위한 모든 것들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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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한번 아파봐야, 아우, 진짜 건강이 중요하구나.
그러다고 아프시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한번 뼈 부러져봐야, 아우, 내가 진짜 조심하지. 오늘도요, 제가 이 보온병에 콤부차 가루 이번에 뭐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아, 네네.
콤부차 가루를 털어놓고 급한 마음에 막 방송 오려고 뜨거운 물을 확 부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콤부차가 거품이 나잖아요. 확 멈추면서 손을 딘 거예요.
그거 어떻게 조심하셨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 매사에 정말 조심스러운 게, 어?
조심조심. 네.
늦을수록 돌아가라는, 맞나 그게? <laughs> 어?
<laughs> 맞아, 맞아.
진짜. 그런 마음으로 내 건강도 차분차분 잘 챙겨야겠습니다.
네. 하나하나.
네.
네, 꼼꼼하게 하지만 그 헬스코리아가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매장 방문하시고 전화번호 시작하면서 좀 알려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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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13-385-1005번입니다.
네.
213-385-1005번.
3팔아서 오라, 1005로.
<laughs> 건강을 위해서 이 번호 정도는 항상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고 1005 외우기도 쉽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요즘 이제 계절이 쌀쌀해지고 환절기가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송에서 뭐 마사지 체어는 물론이고 국민보약 녹용홍삼 또 환절기 때 먹으면 좋다란 말씀 많이 드렸는데 오늘은 요또 시기에 꼭 필요한, 요때 우리가 면역력 얘기 많이 하잖아요.
385 1005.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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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면역력을 올려야 되고 모든 거에 있어서 이제 건강의 기본을 지키는 데 있어서 면역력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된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세요.
네. 네. 진짜. 왜냐면 뭐 독감 백신 나 안 맞아 그러더라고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독감 백신 맞았는데 오히려 독감이 더 심하게 걸려서 죽는 줄 알았어 그러더라고요.
그치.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오히려 맞게 되면 더.
그러니까 네. 백신에 대한 것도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면역력.
그쵸.
내 몸의 상태. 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 면역력을 키우기 위한 그 습관들을 좀 들이셔야 되는데, 그 중에 또 가장 좋은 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반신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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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신욕기.
반신욕.
아, 진짜 이게 얼마나 좋은지 다 아실 거예요.
그럼요.
네.
이게 반신욕 좋은 건 알지만 우리가 물 받아가지고 막 이렇게 습식으로 하려고 그러면 번거롭기도 하고 그 물 온도 맞추는 것도 힘들다 그러고 할 때만 좋다 그러시잖아요.
네. 네. 물도 너무 많이 들어. 네.
하고 나서 그 막 물 빼고 물때 정리하고 이러다가 또 그 나오시다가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물기들이 막 있으면 넘어질 사고가 있어요.
네. <gasps> 아. 진짜.
큰일 나요.
네. 그래서 진짜 네.
그래서 예, 뭐 그냥 건강하려고 반신욕 한번 했다가 그냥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침대에 누워 계시다가 또 오히려 다른 병까지 막 또 커졌다 이런 얘기들 하시니까 건식 반신욕기는 요런 것들이 이제 다 이런 문제점들이 다 해결이 되면서 반신욕, 그 몸에 좋다는 반신욕을 매일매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런 건식 반신욕기입니다.
네. 네. 그니까요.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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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요, 너무 편리하고 그냥 들어가 앉아 가지고 거기서 책도 봐도 되고 밥도 먹어도 돼요.
네. 네. 그쵸.
그 앞에다가 식판도 놓을 수 있더라고요.
<laughs> 식판도 식판인데 이렇게 그 한증막을 집에 들여놨다라는 그 느낌, 사우나실을 들여놨다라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그 계란 있죠.
와. 네. 어. 네.
구운 계란.
네.
구운 계란 놓고 이렇게 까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식혜 한 잔 딱 놓으시고, 그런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네. 아. <gasps> 어머나, 즐길 줄 아는 언니들이시네요.
고객분들 중에 너무 좋다고, 그만큼 이제 매력에 푹 빠졌다.
네. 네.
이거 마사지 체어도 그렇지만 건식 반신욕기도 망설이다가 사신 분들이 아우 진작에 살걸 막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네. 진짜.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요 시기에 또 솔드아웃이 자주 돼요.
어.
저희가 재입고를 계속해서 하는데도, 그리고 디바에 저희 사은품으로 드리는 건 사장님이 고집스럽게 지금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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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아직. 네.
그런데 이게 사은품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단품으로 지금 이 시기가 또 워낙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시기다 보니까, 그리고 캘리포니아 지역은 뭐 일교차는 크다 그러지만 아직까지는 뭐 날씨가 캘리포니아는 그렇잖아요.
이게 네. 그렇죠. 네. 네. 네.
또 워낙 날씨가 좋다 그러고 그렇죠.
아, 그래도 밤에 추워. 네. 막 발 시려.
<laughs> 근데 동부 지역에서도 저희가 굉장히 많이 오다가 들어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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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캘리포니아 지역뿐만 아니라 50개 주 전 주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서두르시는 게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왜 왔는데 없냐고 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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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조금 마음에 두셨다면 특히 여자분들 뭐 이제 여자들의 로망이라고 하는데 어떤 분도 제가 어제 만났는데 생각만 계속 하고 계시면서 저한테 그 제품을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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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그러지 말고 가서 직접 해보시고 헬스코리아 뭐 간다고 해서 꼭 사야 되는 곳이 아니다.
네. 네. 일단 가서 보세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헬스코리아를 문턱이 높다라고 자꾸 오해들을 하시는데 가서 체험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꼼꼼하게 체크해보시고 나서 그러고 나서 뭔가 살 수 있는 방법들 뭐 무이자 할부 같은 걸 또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상담을 쭉 하실 수 있으니까 찾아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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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전화를 하세요.
네. 체험해 보세요.
네.
진짜. 그게요. 어우, 진짜 10분, 15분 앉았는데도 온몸이 확 알겠더라고요.
너무 좋죠.
와, 이게 진짜 몸이 훈훈하고 개운하고.
네네.
왜 개운해요?
그게 그냥 안에 열선이 있어가지고 열이 이렇게 방출되는 게 아니라 원적외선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면상 발열체라 그래서 면 전체 그 7개의 면에서 원적외선이 다량 방출이 됩니다.
아, 네. 네. 네.
여기에 세라믹 그 볼 느끼셨죠?
네.
그 막 이렇게 지진다 그러잖아요.
어!
어르신들 거기에 막 대고 찜질 효과를 더 배로 하세요.
네. 맞아. 네. 네, 시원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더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적외선이 다량 방출이 되니까 몸속 깊숙이 이게 들어가서 안에서부터 몸을 덮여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체온이 올라가도 좀 더 오래 유지가 되고 암이 제일 좋아하는 온도가 35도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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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우리가 36.5도인가요? 그 사람 체온, 정상 체온?
네, 네, 예.
그러니까 1도 떨어진 게 암이 가장 좋아하는 온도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몸이요, 차면 체온이 내려가면 암뿐만이 아니라 모든 병들이 쉽게 들어온다고 해요.
아, 1도만 낮아도. 네. 아, 그쵸. 감기고 뭐고. 네.
그래서 면역력이 체온 1도만 떨어져도 30%가 떨어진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고 1도만 올려도 50%가 올라간다 그래요.
네. 네. 아.
그 1도, 그 뭐 1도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1도의 소중함을 아셔야 되고 그 1도 올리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1도 때문에 물이 끓고 안 끓고 진짜 그렇기 때문에 1도를 지켜야 돼요.
<laughs> 건강을 지키고 안 지키고. 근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냥 잠깐 뜨거워지고 말고 뭐 샤워하면 우리가 금방 또 이렇게 열이 나는 것 같지만 금방 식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요 건식 반신욕기는 원적외선 건식 반신욕기이기 때문에 안에서부터 덮여와서 진짜 자기 전에 여러분들 이 건식 반신욕기 하시고 주무시면 숙면을 취하세요.
네. 아. 아.
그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우리가 발이 따뜻하잖아요.
네.
그 한 5도 정도? 발의 온도, 그러니까 이게 좀 하반신이겠죠?
네.
그러면서 발의 온도가 전체 이 상체보다 5도 정도가 높으면 깊이 있는 질 좋은 숙면을 취한다고 해요.
네. 네. 아, 맞아요. 네.
그거는 곧 건강이란 얘기거든요. 우리가 잠을 잘 자야 치유가 되고 자는 동안 모든 일이 또 이렇게 회복이 된다고 하는데 그 잠을 잔 듯 만 듯 막 이렇게 선잠 잔다고 그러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계속 깨면서 그렇게 자면 자도 잔 것 같지 않다 이런 표현들을 하시는데 몸도 치유가 안 된다고 해요.
응, 응, 응. 네.
그러니까 하루에 쌓였던 이런 피로를 제대로 풀려면 깊이 있는 숙면을 취하셔야 되는데 그 숙면을 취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요 건식 반신욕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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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그래서 네.
이게요, 여러분 굉장히 막 자리 차지할 것 같지만 아주 그냥, 어우, 너무 좋아요.
컴팩트한 사이즈. 네.
살짝만 이렇게 의자, 응? 의자, 네.
를 감싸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딱 의자 크기로.
네. 그 정도의 공간 정도?
네.
근데 이제 공간 많이 차지하실까봐 그 기존의 모델들이 좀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옆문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옆에 공간도 필요하잖아요.
네.
그 문이 열리는 공간만큼이 필요한데 앞문형이어서 그 뭐 이렇게 가구와 가구나 문과 사이 틈새 공략이 가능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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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너무 잘 썼다, 진짜. 네. 저 그거 몰랐어요.
그러니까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거죠.
앞문이구나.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공간이 부족해서 난 놓을 수가 없었어 이런 분들도 H솔루션의 건식 반신욕기를 택하는 이유가 요 컴팩트한 사이즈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높고 그리고 이게 이동이 굉장히 용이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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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편하게 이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퀴가 4개가 있어요.
바퀴? 네.
그리고 이것도 우레탄 소재로 이렇게 막 끌고 다니다 보면 바닥이 좀 상하거나 막 잘 이렇게 카펫 깔린 데서 잘 안 움직일까 봐 걱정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슬림 같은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 원하는 위치 어디 거실이 됐든 뭐 근데 저희가 이거 욕실에서 사용하는 거는 조금 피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슬슬. 아, 네. 네.
물기 있는 데서는 아무래도 좀 사용하시는 걸 좀 피하셨으면 예, 그렇죠.
네. 좀 네. 전기니까.
그래서 뭐 그래도 뭐 미국 그 욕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한국하고 달라서 물기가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거실이나 뭐 안방이나 다른 곳에서 사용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원하는 위치에 딱 놓고 사용하시다가 다시 또 딱 그 틈새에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용할 때 그러면 움직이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은 앞바퀴 두 개는 잠금 장치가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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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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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딱 그걸 잠그면 고정.
네. 고정시키고.
절대 움직일 일 없습니다.
네. <gasps> 어머, 네.
그리고 얘기하셨지만 뭐 식사도 하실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예.
근데 뭐 컴퓨터 같은 거 놓고 드라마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게 또 180도 이렇게 상판이 완전히 젖혀져요.
네. 하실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앉아 있을 때, 그러니까 앉고 내릴 때도 너무 좋고 그 상판 위가 이제 전체가 이게 최고의 그 소재 고급 원목인 뉴질랜드산 소나무 뉴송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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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게 열 전도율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디바이스 같은 걸 놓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 원목이 워낙 좋은 고가의 원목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셔도 나무가 갈라지거나 틀어지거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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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튼튼하게 생겼더라고요.
저는 6년 지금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그대로예요, 정말.
네. 아.
뭔가 이렇게 좀, 이가 안 맞는다 그러나요? 이렇게 180도 상판 젖혀주고 이런 거에서도 조금 어긋나나 이렇게 전혀 딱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러니까 그만큼 원목 처리도 굉장히 잘했다는 얘기죠.
네. 전혀. 아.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가면 갈수록 정말 이거는 너무 저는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진짜. 네.
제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마사지 체어도 그렇지만
아, 거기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세요. 거기서 이제 이왕 앉아 있는 거, 어?
저는 <laughs>
뜨개질해도 되고, 어? 고스톱, 어? 여러분 게임 하시잖아요. 그런 거 괜히 그 시간 버리지 마시고 하시더라도 거기 앉아서 하시면, 응.
여러 가지 그냥 제가 해야 될 작업 같은 거 거기서 많이 하고 봐야 될 자료 같은 거 볼 때 많고, 그리고 시간 금방 가요.
네. 네.
그리고 그 예열을 이제 또 여러분들이 좀 한 상태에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처음부터 그냥 앉아서 키시 마시고 금방 돼요.
근데 금방 되던데요, 예열도?
한 20분을 걸리는데 한 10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요 건식 반신욕기를 구매하시면 그 예열할 때 덮어놓는 고급 담요예요.
네.
극세사.
네.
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네.
앉아서 반신욕할 때도 요렇게 덮어두시면 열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보호하거든요.
네. 네.
그것도 따로 구입하시려면 그것도 지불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 사은품으로 드리고, 또 그 제대로 즐기시라고 우리가 이제 쑥 사우나도 있고 쑥 찜질방 있잖아요.
네. 어. 네.
쑥이 몸에 좋잖아요.
네, 네.
냉기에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그렇죠.
일부러 여성분들 다니시잖아요.
쑥 찜질방 따로 이렇게.
네. 거기 가서 앉아 있으면 그렇게 좋다고?
네, 그래서 우리가 쑥 주머니 요게 안에 거는 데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쑥 그 건조된 쑥을 두 봉지를 드리는데 그 쑥을 담을 수 있는 그 또 H solution 로고가 이렇게 예쁘게 적혀 있는 쑥 주머니까지 같이 드립니다.
네. 네. <gasps> 아, 거기다가 네.
그리고 안에 쑥은 두 봉지 또 따로 건조한 거 드리고 해서 쑥향까지 느끼면서, 사실 그 뉴질랜드산 그 소나무인 뉴송에서 피톤치드 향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gasps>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약간 산림욕하는 그런 느낌도 드는데 또 쑥 그 주머니를 걸어 놓으시면 쑥 사우나, 쑥 찜질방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gasps> 아, 네. 네. 아.
제대로 저희는 이제 디테일까지 살아있어요.
네.
그래서 요것도 따로 구입하실 필요 없이 보내드리고, 여기에 한 번씩 반신욕을 하지만 이제 두한족이라서 위쪽은 차갑게 한다고 하지만 전신을 그냥 이렇게 전신 사우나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온몸의 열기를 그냥 내서 땀을 쫙 빼고 싶으신 분들.
네, 네. 한증막 들어가는 것처럼.
그쵸?
아우, 네.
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사우나복을 드려요.
네. <gasps> 어.
그거를 딱 이렇게 쓰고 계시면은 이 전체적으로 그냥 몸이 다 땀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땀복이구나. 땀복. 네, 네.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원적에서는 그대로 열기가 들어오면서 몸 안에서부터 진짜 땀이 비 오듯이 난다는 얘기도 하십니다.
네. 아, 그러면 몸에 있는 노폐물이, 독소들이, 아, 네.
다 빠져나오고 피부 톤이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반신욕을 하면 이게 송글송글 땀이 맺히면서 그런 기분 좋은 걸 느끼시고 싶으시면 그냥 반신욕을 하시면 되고, 한 번씩 사우나 그 가운을 드리니까 요것도 저희가 따로 이제 구매 안 하시게끔 사은품으로 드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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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요 풀 패키지는 정말 여러분들 건강, 면역력을 위한 그 소중한 1도를 지키는데 필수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아. 거기다 쑥까지 넣으면요, 진짜 웅녀가 옥녀로 변할 것 같은.
네.
쑥까지. 야, 나 쑥, 야, 응? 웅녀야, 웅녀. 응, 옥녀야, 옥녀.
몸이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얼맹겨?
네. 가격. 가격.
<laughs> 네.
요거 아실 거예요. 이제 건식반신욕기 여기저기 이제 막 알아보시는 분들은 막 한 2,000불 줘야 되고 막 이런데 저희는 1,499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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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99불.
1,499불에 앞서 이제 말씀드린 사우나복 드리고 쑥도 두 봉지 드리면서 쑥 담을 주머니, 여기에 이제 극세사 고급 담요까지 다 챙겨서 드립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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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요까지.
그리고 저희 warranty도 1년 full warranty 그냥 자신 있게 드리고, 무료 배송 당연히 타주까지 AS.
아, 한번 이렇게 투자해서 네. 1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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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도 되고 고장 나는 경우는 없죠?
저는 못 봤어요. 근데 혹시나 이제 물건이라는 건 또 제품은 모르잖아요.
못 봤어요. 예. 네. 네.
그래서 무슨 이상이 있다, 문제가 있다 하면 바로바로 연결이 되는 회사가 헬스코리아니까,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이런 거 사실 때는요, 일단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믿는 회사, 그리고 항상 곁에 있는 회사, 한결같은 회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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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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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헬스코리아 19년 됐습니다.
19년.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저희 한결같이 여러분들 곁에서 처음엔 건강지킴이로 시작을 해서 이제는 뭐 여러분들이 수식어를 다 지켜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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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지어주셨어요.
네.
뭐 마사지체어의 명가, 맛집 뭐 이런 얘기까지 하시고, 헬스코리아에 오면은 건강을 위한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된다 얘기를 하시니까.
네.
그리고 건식반신욕기 말씀드렸지만 요거 말고도 그냥 이제 뭐 좌홍기 역할을 하는 그런 풋스파나 뭐 핫스파 제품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가격대별로 또 사이즈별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보통 이제 방송에 나와서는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대표적인 그런 제품을 얘기를 하지만 매장을 방문하세요 얘기하는 건 가서 생각지도 못했던 또 나한테 필요한 그런 제품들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매장을 좀 가시는 걸 정말 강추합니다.
네. 진짜 매장 소개.
네. 네. <laughs> 저희 한인타운에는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그 마켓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에 있고요. 2층에는 에스컬레이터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에나팍은 한남체인 몰 그 주차장에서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있고요.
네. 네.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 길벗 플라자인데 그 아리랑 마켓몰 바로 옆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일단 대표번호 213-385-1005번으로 전화하시고 가까운 매장 예약하셔서 가셔서 뭐든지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이게 가서 한번 받아보는 거 못 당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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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서 직접 만나보시고 느껴보시고 건강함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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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건강함을 체험하자.
건강함. 그럼요.
네. 직접 가서 이렇게 등대고, 응?
네. 네.
우리 원종 씨는 꼭, 뭐, 아리랑 마켓 왼쪽이 아니고 등지고, <laughs> 꼭, 나 특이해.
몸을 한번 이렇게 지져보세요. 네. <laughs>
꼭 등지고, 한남체인 등지고, 예.
한남체인. 왜냐면 사람들이 오른쪽 왼쪽 하면 만약에 이게 마주보고 오른쪽이면 반대편 보고 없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진짜 그러세요?
예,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제가 이 얘기를 꼭 드리는 거예요.
아.
왜냐면 한남체인몰에서 오른쪽 바라보세요 그러면 한남체인몰을 바라보면서 오른쪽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네. 예.
그럼 반대편이잖아요. 헬스코리아가 있는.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한남체인 오른편에 있어요.
그럼 왼편이라고 얘기해야죠.
그러면 오른쪽 보잖아요.
바라보면 이제 왼편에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우리 원종 씨는 스페셜하고 뭔가 섬세하고 달라요.
네. 네. 네.
개성이 있어 너무 좋아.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헬스코리아가 디테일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래요. 등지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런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도 그렇게 세심한 거 하나하나를 챙기게 되는 거고, 그리고 안 그러면 고객분들이 바로바로 이제 연락이 <laughs> 와서
네. 네. 그래서 잠깐만요. 그래서
원하는 걸 얘기하세요.
한남체인을 등지고 등지고 오른쪽, 등지고 오른쪽.
부에나파, 부에나파. 네, 오른쪽 바라보시면. 네. 코코우도 옆에 있습니다.
네. 코코우드 옆에.
코코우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가든그로브 떡집도 잘 있나요, 요즘?
네, 임방앗간 떡집 옆에.
네. 옆에 있습니다. 방앗간 옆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오늘 건식반신욕기 말씀드렸지만 가신 김에 마사지 체어가 H솔루션 7가지 모델 다 만나보실 수, 어느 매장에 가도 7가지 모델 다 체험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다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방송에서는 그라비티, 디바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또 그 탱자님 사랑에 쭉 이렇게 푹 빠진 카이로스 모델도 있고, 아니에요, 티니도 있고, 저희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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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일 싼 거? <laughs> 네. 아, 티니도 있어요? 아, 네.
가격대별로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별로 가격대별로 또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이나 직접 받아보시면 그 마사지 맛이 전체적으로 다 잘한다 그러지만 그 디테일이 나한테 맞는 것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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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받아봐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그라비티나 디바 생각하고 가셨는데 카이로스 매력에 푹 빠지셨잖아요.
네. 카이로스 아니면 디바.
맞아요.
아, 디바는 뭐 퍼스트 클래스야.
그래서 가셔야 돼요.
디바 사면 반신욕기.
건식반신욕기 오늘 이거 소개해드린.
원적외선 건식 반신욕기 이거를 또 주는 사은품 행사는 아마 이제 또 없어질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얼마 못 갈 것 같아요.
네.
올해 끝까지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요 시기에 미리 장만하시는 게, 요즘 하루라도 빨리 하시는 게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혜택 면에서도 사은품 프로모션 요런 거에 있어서도 있을 때
네. 네. 이참에. 네. 네. 진짜. 네. 있을 때.
진짜.
저희 사실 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네. 네.
그라비티도 그렇고 뭐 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대신 가격 지키고 있으니까 가격도 언제까지 지킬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할 때까지.
<laughs> 상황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든지 좀 서두르시는 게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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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13 385 오라 1005로 385 1005번 213 385 1005번 우리 헬스코리아로 여러분 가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수많은 먹거리도 있고 좋죠?
그쵸. 뭐 건강식품 뭐 저희 녹용홍삼뿐만 아니라 뭐 요즘 도라지백도 많이 찾으시고 블루베리 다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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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일단 가서 시음도 좀 해보시고 건강함 진함이 달라요.
아. 네. 일단 자꾸 들려보세요. 그럼 건강해집니다.
네. 맞아요.
네, 지금까지 헬스코리아의 우리 김원정 씨였습니다. 원정 씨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